십 이하의 자연수 n과 m에 대해서, n과 m에 대해서 자, 삼의 m제곱 더하기 사의 n제곱이 오로 나누어 떨어질 확률을 구하시오. 이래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가 우리 총 경우의 수는 자, m과 n이 곱, 자, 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열 개 곱하기 열 개 해서 총 경우는 백 가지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사건의 경우로 볼게요. 자, 사건의 경우의 수를 보면 자, 삼의 m제곱 더하기 사의 n제곱 얘가 자, 오로 나누어 떨어지기로 원해요. 그러면 삼의, 자, 삼의 m제곱은 어떤 수가 계속 반복이 되냐면 나, 그 나머지가 일 집어넣으면 삼이 되고요. 자, 이 집어넣으면은 구가 되고요. 삼 집어넣으면 이십칠이 되면서 칠이 되죠. 사 집어넣으면 팔십일이 되면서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오 집어넣으면 삼이 뭐예요? 이백사십삼이 되면서 얘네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다, 맞죠? 얘네들이. 자, 그래서 삼이 나오는 경우는 지금 요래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의 n제곱을 보면은 일이 되면 사가 되고요. 자, 이가 되면 육이 되고요. 자, 삼이 되면 육십사가 되면서 사하고 육이 계속 반복이 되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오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래 되면 합이 얘는 끝자리가 일의 자릿수가, 자, 일의 자리가 영 아니면 오가 나와야 되는 거죠. 영 아니면 오가. 맞죠? 그래서 우리는 개수가 작은 사의 n제곱을 먼저 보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자, 사의 n제곱이 사가 나와요. 사가 나오려면 n은 뭐가 나와야 되느냐면 일, 이, 삼, 사, 오, 지금 얘가 홀수들이 나오면 되죠. 칠, 구 이렇게 돼요. 자, 이래 되면 끝자리들이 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자, 삼의 m제곱은 뭐가 나오면 되느냐면 삼의 m제곱은 자, 일 나오면 되겠다, 맞죠? 그러면 합이 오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일이 나오려면 지금 네 번째 여기에 해당하는 거죠. 일이 나오면. 자, 그래서 될 수 있는 m, 자, 사의 배수가 되는 사, 팔 요렇게 돼요. 자, 그래서 오 곱하기 이가 되면서 열 가지가 될 겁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의 n제곱이 그러면 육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말이지. 육이 되려면 n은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짝수가 되는 거 다섯 가지가 나와요. 그러면 삼의 n제곱, m, 삼의 m제곱은 뭐가 되면 되냐면 삼의 m제곱은 자 구가 되는 경우나 구가 되면 십오가 되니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구가 되는 경우와 그 다음에 자 육이니까 지금 맞죠? 구가 되는 경우 지금 그러면 n제곱이 이래 되는 거지. 그러면 또 있나? 구가 되는 경우 말고는 더해서 얘 더하면 구, 구, 십삼 이래 되네. 그러면 m이 될 수 있는 거는 지금 구가 되는 거 하는 거다, 맞지? 구가 되는 경우. 그래서 될 수 있는 거는 이, 육, 그 다음에 십 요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오 곱하기 삼이 되면서 열다섯 가지 요래 되죠. 그래서 합쳐서 스물다섯 가지가 되겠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확률 P는 자 백분의 이십오. 그래서 답은 사십일이 답이 되는 겁니다. 한국, 중국, 일본 자 학생이 두 명씩 있다. 이 두 명이 그림과 같이 좌석 번호가 지정된 여섯 개의 좌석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선택해서 앉을 때 같은 나라의 두 학생끼리 좌석 번호의 차가 십 또는 십 또는 일이 되도록 하는, 일이 되도록 하게 되는 확률을 구하시오. 이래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첫 번째 총 경우의 수는 그냥 앉으면 되는 거죠. 자, 총 경우의 수는 그냥 앉으면 되니까 육 팩토리얼 이래 되면서 칠백이십까지 요래 나올 거예요. 두 번째 이제 사건의 경우의 수를 볼 때, 자, 사건의 경우의 수를 보면은 자, 여기서 지금 자, 케이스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이게 자, 십일, 십이, 십삼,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그 다음에 십일, 십이, 십삼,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십일, 십이, 십삼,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요래 될 때 지금 우리가 뭐 많이 하는 게 요거 십 차이 나고요. 십 차이 나고 십 차이 나는 거 요렇게 앉을 수 있고, 자, 요거 일 차이 나죠. 일 차이 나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십 차이 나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일 차이 나고 일 차이 나고, 이렇게 하면 십 차이가 납니다. 자, 그래서 앉을 수 있는 경우가 요렇게 총 세 가지가 있고요. 그러면 계산하는 건 똑같거든요. 지금 맨 처음에 뭐를 하느냐면 얘들, 자, 앉히는 경우가, 자, 한국, 중국, 일본 얘네들이, 자, 첫 번째가 한국, 일본, 중국이 지금 요 주황 색깔 선택하는 방법이죠. 삼 팩토리얼 요래 될 거예요. 자, 한국, 일본, 중국이, 자, 내가 여기에 한국 여기 앉기로 하고 중국 앉기로 하고 일본 앉기로 했어요. 자, 그리고 나면 뭐가 되는 거예요? 각각 자리 바꿀 수 있겠죠. 요 두 개가 각각 자리 바꾼다는 거예요. 각각 자리 바꾸는 거. 그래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자, 각각 자리 바꿨습니다. 됐죠? 그래서 얘가 지금 육 곱하기 육 곱하기 팔 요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원한, 근데 자, 이까지 됐고, 따라서 요게 총 몇 가지다? 요게 총 세 가지다. 요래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확률 P는요, 칠백이십에 육 곱하기 팔에 곱하기 삼을 해줘야 되는 거죠. 곱하기 삼. 따라서 얘는 오분의 일이 답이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지금 이렇게 총 열 자리가 있어요. 남학생과 여학생이 서로 마주보고 앉으랍니다. 맞죠? 마주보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총 경우의 수는요, 자, 그냥 열 명이 자리에 앉는 원탁하고 같죠. 총 경우의 수는. 그래서 얘는 열 명이니까 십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 자, 원탁에 앉혔어요. 그런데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나누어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경우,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경우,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경우, 여기, 여기 이 다섯 가지가 다르다 이 말이죠. 그래서 곱하기 오를 해준다고 했습니다. 원탁에 앉는 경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사건의 경우로 볼 거예요. 자, 사건의 경우의 수를 보면은 이제 남자하고 여자하고 남자하고 여자하고 자리를 바꿔 앉을 거예요. 마주보고 앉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남자 앉으면 여기 여, 여자 앉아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 남자가 앉거나 여기 서로 지금 그 다음에 여기 앉고 여기 앉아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 서로 남자 여자는 이렇게 앉아야 돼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남자 여자 여기 앉아야 돼요. 서로 지금 색칠대 색질이 같은데 같은 부분에서 남자 여자가 앉아야 되는 겁니다. 자리가 이제 정해져 있는 거죠. 따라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는 거지. 다섯 개. 자, 그래서 저 다섯 개를 다섯 개를 자, 남자가 먼저 자리를 앉는 거죠. 지금 남자가 저 다섯 개들 중에서 선택을 해가지고 자, 남자들이 앉으니까 오 팩토리얼 이렇게 남자들이 앉았어요. 그러면 뭐예요? 자, 남자들이 앉고 그 다음에 여학생이 이제 여학생이 자, 자리에 앉아야겠죠. 여학생이 자, 바, 바로 마주보고 앉는 거죠. 지금 마주보고. 그래서 여학생이 남은 자리 다섯 개. 자, 남학, 남학생이 앉은 남은 자리에 여학생이 앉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하면, 자, 앉은 남자, 여자 자리 바꿀 수 있습니다. 자리 바꾸기. 자, 남, 지금 요 둘이가 남자, 여자가 앉았지만 자리를 서로 바꿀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럼 각각. 그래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각각 각각 이렇게 자리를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각각 앉았지만 또 자리 바꿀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그리고 나서 자, 이게 이제 문제인데, 그리고 나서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이게 문제죠. 보세요. 자, 내가 쭉 자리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짜둔둥 이렇게 앉았어요. 자, 그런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앉은 두 경우가 같죠. 맞죠? 그래서 요 안에 이분의 일을 나눠줘야지 식이 성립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확률 P는요, 오 곱하기 구 팩토리아에다가, 자, 오 팩토리아 곱하기 오 팩토리아 곱하기, 자, 오 팩토리아 곱하기, 자, 얘가 이가 다섯 개였는데 약분되니까 이가 네 개, 십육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오 팩토리아 요거 구 팩토리아 요거 약분되면은, 자, 오 곱하기, 자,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요렇게 되고, 얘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에 곱하기 십육 요래 되겠지. 오, 오 약분되고요. 그 다음에 육 요거 약분되겠네. 그 다음에 팔 약분되겠죠. 팔. 자, 그래서 칠, 구, 육십삼 분의 팔이 답이 될 거예요. 따라서 P 플러스 Q의 값은 칠십일이 답이 되는 겁니다. 여섯 개의 영역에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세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해서 칠하려고 한대요. 그래서 이웃하는 영역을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할 확률을 구하시오 이래 돼요. 자, 요 문제는 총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게 힘든 거예요. 요. 자, 총 경우의 수는 자, 여섯 개의 영역을 세 가지 색을 이용해서 모두 칠하려고 하는 거. 이래 되는 거죠. 총 경우의 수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음, 서로 다른 색으로 칠을 하는 건데, 지금 서로 다, 이웃한 영역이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할 확률 무시하고, 총 경우의 수는 이웃한 것도 같은 게, 여기 이거 조심해야 되죠. 자, 이웃한 것도 같은 색 칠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총 경우가요. 그런데 자, 삼색을 모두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삼색을. 그래서 첫 번째, 세 가지 색을 자, 한 번 사용하고, 한 번 사용하고, 그 다음에 네 번 사용하는 경우가 있겠죠. 네 번 사용하는 거. 그래서 자, 얘가 네 번 사용하는 거죠. 자, 네 번 사용할 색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삼 씨 일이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색칠을 하는데, 자, 요거, 요거 나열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색 나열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 팩토리얼을 똑같은 게 사 factorial 요래 되는 거죠. Factorial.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면 삼 곱하기 자, 육 곱하기 오 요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자, 얘 구십까지 요래 나와요. 첫 번째. 그럼 두 번째가 자, 세 가지 색을 세 가지 색을 한 번, 두 번, 세 번 사용하는 거죠. 세 번 사용하는 경우. 자, 그래서 자, 얘 각각 한 번, 두 번, 세 번 사용할 자, 색 선택이에요. 그럼 뭐가 돼? 삼 팩토리얼가 되는 거지. 이게 삼 피 삼 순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삼 factorial 색깔 선택하는 게 알겠지? 한 번 선택할 거 삼, 두 번 선택할 거 이, 세 번 선택할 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색깔을 선택할 거예요. 자, 이렇고요. 그리고 나서 자, 색깔을 이제 칠할 겁니다. 색 나열하는 거지. 색을 칠할 거예요. 자, 그러면 총 육 팩토리얼에 요거 두 번 칠했으니까 이 factorial 나눠야 되고, 세 번 칠했기 때문에 삼 factorial 나눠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면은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약분될 거고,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십이고 그 다음에 십팔이고 삼백육십까지 요래 나오겠다. 맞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세 가지 색을 두 번, 두 번, 두 번 나눠서 색깔하는 게 있겠죠. 그러면 얘는 뭐가 되나? 색 선택할 필요는 없다, 맞죠? 그래서 색만 나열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 팩토리아에 이 팩토리아, 팩토리아, 팩토리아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래서 얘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에 이 곱하기 이 이렇게 되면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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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구십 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총 경우가요. 자, 총 경우의 수는 자, 삼백육십에다가 백팔십을 더해서 자, 오백사십까지가 총 경우가 나와요. 이건 총 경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럼 두 번째가 사건의 경우는 자, 세 가지 색을 자, 이웃하지 않으면, 자, 이웃하지 않으면 되는 거죠. 이웃하지 않게. 그래서 쟤는 자, 색깔 선택하는 게 여기 올 수 있는 거 세 가지죠. 그 다음에는 얘만 피하면 되죠. 두 가지. 옆에 거 피하면 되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자, 얘 얼마지? 십육, 삼십이. 그래서 구십육까지. 그런데 제외해야 되는 게 있죠. 이 안에는 이 색만 가지고, 이, 아주 공교롭게 이 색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 색만 나오는 경우. 따라서 하다 보니까 아주 공교롭게 오, X, 오, X, 오, X 이렇게 되는 경우나 X, O, X, O, X, O 이렇게 나오는 이 색만 나오는 경우 두 가지가 중복이 돼요. 두 가지가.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가 제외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십육에서 두 가지 제외해야 되는데, 아, 요거 색깔이 또 선택이 돼야 되겠네. 자, 그런데 두, 요 두 색을 또 선택을 해야 되죠. 아, 복잡네. 그래서 아, 이렇게 되는데, 자, 색 선택이 돼야 돼요. 세 개들 중에서 두 개를 선택을 하고 그것들이 요거 두 가지다 이 말이죠. 두 가지다. 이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섯 가지 이래 되는 거지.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그 구십육에서 육을 뺀 구십 가지가 사건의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확률 P는 오백사십분의 구십 이렇게 되면서 자, 육분의 일이 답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른쪽 그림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일인 사각형의 두 변 에이비, 에이디 위에 임의의 점 피큐를 잡았을 때 피큐 사이의 거리가 일 이상인 확률을 구하시오. 그럼 얘를 x, 제로라고 볼게요. 그럼 x는 영보다는 같거나 크면서 일보다는 작겠다, 맞죠? 요 점을 영, y라고 볼게요. 그러면 y도 영보다는 같거나 크면서 일보다는 작겠다. 됐죠? 따라서 피큐의 거리, 자, 피큐의 거리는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되는 거죠. 이게 일보다 같거나 크대요. 따라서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일보다 같거나 크기를 원하네요. 자, 우리 x가 지금 자, 얘를 x축이라고 보고 일이라고 보는 거죠. 요거 y축 되면서 일 되는 거고요. 자, 여기 이 안에서 이 원이 되겠네요. 이 원에 뭐가 되는 거야? 바깥 부분에 확률을 구하라, 이 말이 되겠네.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확률 P는 자, 분모 일 곱하기 일이 되고요. 자, 분자 얘는 일 곱하기 일에다가 빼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파이의 사분의 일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얘가 답이 되는 겁니다. 각 면에 일부터 육까지 적혀있는 육면체, 자, 정육면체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확률이 달라지겠죠, 각각의. 그래서 다음과 같다. 자, 오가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래 되는 건데, 자, 그래서 지금 일이 나오는 확률을 피 원, 이가 나올 확률을 피 투, 삼이 나올 확률을 피 쓰리, 사가 나올 확률을 피 포, 오가 나올 확률을 피 파이브, 자, 육이 나올 확률을 피 육 이렇게 되는데 모든 확률의 합은 일이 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식이에요. 그럼 가에서 보니까 피 원, 피 투, 피 쓰리, 자, 피 포가 서로 같대요.
자, 그 다음에 나에서 보니까 오가 나올 확률 피 오는 자, 일이 나올 확률의 두 배래요. 그래서 일, 피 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다에서 보니까 육이 나올 확률은 오가 나오는 확률의 두 배가 된대요. 그러면 얘를 대입을 하니까 자, 사 피 원 요렇게 되겠네요. 사 피 원, 네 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가를 모든 걸 피 원에 관한 식으로 바꿀 수 있겠다, 맞죠? 얘하고 얘하고 얘는 전부 다 피 원이 되니까 피 원 더하기 피 원 더하기 피 원 더하기 피 원, 피 오는 이 피 원이라고 했고 피 육은 사 피 원이라고 했죠. 이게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사고 그 다음에 십이 되겠다, 맞죠? 그래서 십 피 원은 일이 되는 거고, 따라서 피 원은 십분의 일이 될 거예요. 그럼 우리 뭐 구해요? 피 오를 구하는 거죠. 피 오는 이 피 원이 되니까 이 곱하기 십분의 일이 되면서 오분의 일 이렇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